오늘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보다 법궤를 의지한 이스라엘.
오, 우리 일 학년 친구들 목소리가 선생님 귀에 딱 들어왔어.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이 학년 친구들, 일, 이 학년 친구들 같이 시작! 하나님보다 법궤를 의지한 이스라엘. 어, 우리도 잘할 수 있다. 우리 사 학년 친구들 시작!
하나님보다 법궤를 의지한 이스라엘.
이스라엘 맞아요. 오늘 제목은 하나님보다 법궤를 의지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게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오늘 그 말씀 꼭 기억하면서 끝까지 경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지난주에 사무엘이 열두 살쯤 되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사무엘이 어, 이렇게 음성을 듣는 일은 그 당시에는 너무나 희귀한 일이었어요. 예전에 모세와 여호수아가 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 들렸고 하나님의 임재도 계속 일어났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일들이 어, 비일비재했단 말이야. 계속 계속 일어났지만 사사기 시대를 지나오면서 암흑 같은 시대를 지나오면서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셨단 말이야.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셨을 때 사무엘이 어, 한나를 통해서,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어, 태어났고 또 사무엘이 어, 성전에서 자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경청하며 순종하는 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셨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이 말씀을 온몸으로 경청하고 이것을 어떻게 했어? 순종했어요. 여러분, 사무엘이 열두 살이었 그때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사무엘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이 자라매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사무엘이 갑자기 쑥쑥쑥쑥 큰 거야. 사무엘 일 장에도, 일 장에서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어, 응애응애 태어났다가 이제 아장아장 걸었다가 이제 열두 살쯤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삼 장 십구 절쯤 되니 이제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어떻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이제 사무엘을 무엇으로? 선지자로 세워 인정한 거야. 선지자로. 아하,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구나. 저 아이, 조금 있던 그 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아이가 이제 봤더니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받았구나라고 이스라엘 온 백성이 알게 된 때가 이제 사무엘이 아이가 아니라 어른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이후 우리가 사 장에서 오늘 칠 장의 말씀을 볼 텐데 이 사 장에서 칠 장의 말씀을 볼 때 사무엘이 이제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라 어른이 된 모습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 삼 장에서 삼 장까지 지난주에 말씀이었고요. 이제 오늘은 사무엘 사 장부터 칠 장, 사, 오, 육, 칠 네 장에 걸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바로 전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전쟁 좋아하죠? 안 좋아해? 막 총 쏘고 칼 싸움하고 막, 어, 폭탄 터뜨리고 막 미사일 쏘고 막, 어, 우리 남자친구들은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가 이 사무엘상 사 장 칠 절에는 사 장에서 칠 장의 말씀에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대대적인 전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 이길까 질까?
졌어요.
어, 진단 말이야. 어, 어, 이상하다. 왜 졌을까? 오늘 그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삼 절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패배했단 말이야. 어, 사천 명이란, 사천 명이라는 되는 사람들이 다 죽었고요. 이스라엘이 패배하니까 허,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너무너무 심각해졌어. 그래서 사 장 삼 절에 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께서는 오늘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게 하셨을까? 이걸 잘 들어보면 와, 이 사람들이 지금 회개하나 보다. 어, 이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나 보다. 이 사람들이 지금 기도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것이 아니었어요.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어, 블레셋에게 지게 하셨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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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뭘 안 했어? 회개하지 않았어. 왜 이렇게 됐을까? 어, 고백하지 않았어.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다는 거야. 여호수아가 아이성 전투에서 졌을 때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어요? 어? 죄를 뒤집어 쓰고 엉엉엉엉 울며 회개하며 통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전투에서 왜 졌는지 알려주셨어, 안 알려주셨어? 알려주셨단 말이야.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들도 그렇게 해야지. 왜 우리가 질 수밖에 없었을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방법을 알려주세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해야 되는데, 아하, 이 사람들의 생각은 그게 아니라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법궤 때문인 것 같아. 언약궤 말이야, 언약궤. 그 언약궤가 탁 갔을 때 요단강이 쫙 갈라졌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언약궤가 언약궤를 앞세워서 여리고성을 이렇게 돌았을 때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잖아. 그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져갔어야 되는데, 아하, 우리가 그것이 잘못되었구나. 결국엔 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포함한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언약궤 언약궤를 가지고 어디로 갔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 전진 어디로 갔어? 진영으로 들어갔단 말이야. 전쟁터로 갔단 말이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며 땅이 울린지라. 이게 무슨 말이야? 이야, 언약궤가 들어왔어. 드디어 우리를 승리할 수 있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아? 여러분 생각에는 언약궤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언약궤가 오면 승리해? 무조건? 아니란 말이야. 언약궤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도 모르고 환호하며 외치며, 야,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마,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것처럼 환호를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막 땅이 울릴 정도로 사람들이 막 기뻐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두 번째 전쟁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 선우야? 패배합니다. 패배. 패배합니다. 이런 이런 이게 무슨 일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 와, 우리가 언약궤를 진영으로 갖고 왔는데도 우리가 왜, 왜 이렇게 패배할 수밖에 없었을까? 첫 번째 전쟁에서 사천 명이 죽었다면 이번 전쟁에서 몇 명? 삼만 명이 죽었어. 어마어마한 숫자가 다 그 자리에서 죽었단 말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너무 기가 막혔어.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자기네들이 그렇게 부적처럼 여기던 언약궤를 블레셋 군대들에게 빼앗겨 버렸단 말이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 여러분, 언약궤는 부적이 아니에요. 우리 혹시 부적이 뭔지 알아요? 가끔 식당에 들어가면 빨간 글씨로 이렇게 벽에 붙여놓은 것들이 있는데 혹시 본 적 있어요? 못 봤어요? 어. 그리고 부적이 뭐냐면 사람들이 그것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어, 귀신이 나를 해치지 않고 나를 보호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 부적처럼 들고 다니는 것이 있어. 그런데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로 생각했다? 부적으로 생각했다는 거야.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상징물일 뿐이야. 그냥 상자야. 나무로 만든 상자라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그것은 그저 그냥 상자일 뿐이야. 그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줄 알았단 말이야. 언약궤만 있으면 안 돼. 그 안에 누구? 하나님의 임재하셔야 그 전쟁에서 모든 일에서 승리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멍청하게도 그렇게 생각한 거야. 우리 친구들은 혹시 그런 생각을 안 하나? 우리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기서 잠깐 우리가 어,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또 엘리 제사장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이제부터 어, 말을 할 것이다. 뭘? 엘리 가족이, 엘리 제사장의 그 모든 가족들이 앞으로 한날 죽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사무엘이 들었는데 그 음성이 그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전쟁터, 두 번째 전쟁에서 다 죽어버렸고, 엘리 제사장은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가서 죽게 됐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비느하스의 아내는 아이를 낳다가, 임신하여 아이를 낳다가 죽어버렸어요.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하던 그 가족들이 모두 모두 어떻게 한날에 죽어버렸어요. 이것은 완전한 멸망을 말하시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가문은 하나님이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고 멸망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이렇게 죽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가져왔잖아. 야, 우리가 이 자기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적처럼 여기는 이 언약궤를 내가 뺏어왔어. 우리가 뺏어왔어. 이야, 신난다 신난다. 어떻게 생각해? 승리의 전리품처럼 자기네들이 섬기는 다곤이라는 신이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물고기 모양으로 된 다곤이라는 신이 있어요. 어, 이 다곤이라는 의미는 곡물, 곡식을 의미하고 큰 물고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밑에는 인어처럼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고 위에는 사람 모양을 하고 있는 신입니다. 그런데 이 신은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에요. 여러분, 이 블레셋에게 아주 중요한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을 모시고 있는 신장, 신당 앞에, 신당에 이 언약궤를 승리의 전리품처럼 다곤 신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다곤 신전 앞에 언약궤를 딱 갖다 놓은 거야.
이야, 멋지다 멋지다. 우리의 신 다곤 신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어. 그런데 웬걸 무슨 일이 일어났어? 이 다곤 신이 갑자기 콕 넘어진 거야. 언약궤 앞에 콕 하고 쓰러진 거야. 헉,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다시 잘 세워놨어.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와봤더니 어떻게 됐어? 목도 땡강, 손목도 땡강, 다 부서진 상태로 어 그렇게 다곤 신상이 완전히 무너졌어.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세상에 이런 일이 없어. 아무도, 그 누구도 다곤 신상을 건드린 적도 없는데 다곤 신이 스스로 넘어지고 저렇게 목이 댕강, 손목이 댕강 이렇게 무너질 리가. 이게 무슨 일이야? 블레셋 사람들은 승리의 전리품으로 생각했던 이 언약궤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어떡하면 좋아? 와, 어떡하면 좋아? 우리의 다곤 신을 저렇게 무너뜨리는 그 신이 도대체 누구인 거야? 사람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를 아스돗에서 어디로 옮겼냐면 가드로 옮겼고 또 에그론으로 옮겼어요. 왜? 너무 두려우니까. 아스돗에서 어 거기에서 그런 모습으로 어, 다곤 신상이 완전히 목도 부러지고 손목도 부러지고 완전히 엎드러져서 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 무서워서 옮겼는데 거기에서도 또 하나님께서는 종기와 재앙으로 그들을 멸망하게 하고, 또 가드로 옮겼는데 가드도 또 독한 종기로 멸망하게 되고, 안 되겠다 또 에그론으로 또 옮겼어. 그런데 에그론까지 독한 종기로 멸망하게 되었어요. 결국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언약궤는 결국 다시 이스라엘로 옮겨졌고 기럇 여아림이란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지키는 사람은 바로 그의 아들 엘리아살입니다. 이 얘기는 어, 조금 있다가 다음 다음 주에 아, 조금 있다가 나오게 되니 여기서 어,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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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그들이 하나님이 참신이고 하나님이 위대하신 오직 한 분이신 신이라는 것을 그들이 멸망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건들을 봅니다. 전쟁이 두 번이나 일어났어요. 언약궤를 가지고 가서 싸웠지만 어, 이길 수 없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이 전쟁은 블레셋 다곤신의 승리였어요. 두 번이나 전쟁에 패한 하나님은 어떤 분? 무능력한 분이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떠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그러나 우리는 무슨 눈으로 봐야 돼? 믿음의 눈으로 봐야 돼요. 전쟁에 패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이고, 이 전쟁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정, 정신 차리고 엘리 가문을 심판하기 위해 일으키신 전쟁이야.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어? 여호와께 속해 있어. 우리 친구도 혹시 세계 뭐 이 차 대전, 삼 차 대전이 일어날까 봐 두려워할 것이 없어. 지금 어때? 어떤 나라가 지금 러시아가 침공하여 막 난리가 났잖아. 전쟁이 일어났잖아. 그런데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속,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 입이 어, 어떡해, 우리 남북전쟁 일어나면 어떡해, 지금 북한에서 또 미사일을 준비하고 있다는데 어떡해, 이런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어서. 또 하나님은 블레셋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도구로 삼으셨다는 거야. 우리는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이 사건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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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하셨을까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 출애굽기 당시에 어, 어, 애굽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이 참신이다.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셨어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도 말씀하셨고 또 어떻게 홍해를 가르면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신이세요. 이 세상의 신은 오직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시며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 어제 배웠죠? 전능이 뭐야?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분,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렸어? 오직 하나님께만 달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대상이야? 순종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Yes, 순종해야 돼. 어떤 말일지라도, 어떤 상황일지라도, 이해가 안 되고 답답하고 이건 아닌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에는 무조건 뭐한다? 순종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돼? 일상의 삶 가운데 일어나서 잠에, 잠이 들 때까지 이십사 시간 내내내내내내내내 어떤 사람으로? 구별된 사람으로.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릴 때만 거룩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밥 먹을 때, 학교 갈 때, 학원 갈 때, 어, 집에서 생활할 때, 놀 때, 친구들을 만날 때, 잠을 잘 때, 샤워를 할 때까지, 화장실에서 앉아있을 때까지도 우리가 어떻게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야 돼. 이게 무슨 말이야? 혹시 십자가 목걸이 한 친구도 있어요? 십자가 목걸이? 어.
저는 갖고 싶은데 엄마가 안 사줘요.
안 사줘요. 네. <laughs> 어, 그런데 있잖아. 이 십자가 목걸이도 상징일 뿐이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십자가 목걸이가 날 지켜줄 거야.
지켜줘? 안 지켜줘. 십자가 목걸이는 그냥 목걸이일 뿐이야. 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언약궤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그것은 그냥 나무 상자일 뿐이야. 그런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멍청한 행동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를 달고 있다고 해서 그 십자가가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참신인 하나님 아버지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 또 시험 공부를 진짜 안 해. 시험인데, 시험이 코앞인데 시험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기도해. 하나님, 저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믿음이야. 이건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리석은 행동하면 안 돼요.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모른 척해. 몰라요, 몰라요. 하나님 없어도 돼요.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런단 말이야. 이런 것도 하나님을 이용하는 일이야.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everyday 우리가 숨을 쉬는 그 순간순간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때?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내 손이, 너의 손이 어, 실족해 하거든, 나쁜 일을 하거든, 내 손이 나쁜 일을 하거든 어떻게 해래? 그 손을 끊어버리라. 네 발이 실족해 하거든 그 발을 어떻게? 잘라버리라. 네 눈이 너를 실족해 하거든 눈을 어떻게? 뽑아버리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에게 죄가 있다면 그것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그런 믿음이, 그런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야. 아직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게임을 더 사랑해. 아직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친구랑 노는 걸 더 좋아해. 아직도 하나님을, 지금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티비만 보고 있어. 티비만. 이런 것은 우리가 실족한다는 거야. 우리 눈을 뽑아버리고 우리 손목이 잘라져도 우리 발목이 잘라져도 우리가 깨끗한 모습으로 누구에게 가자? 하나님께 가야지. 두 눈이 말짱해, 팔목이 그대로 있어, 발목이 그대로 있어. 죄인된 마음으로 지옥에 가면 좋겠어, 안 좋겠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내 손을 잘라버릴지라도 내 눈을 뽑힐지라도 나는 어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지. 우리가 바라는 우리의 최종 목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단하세요, 여러분. 결단하셔야 돼요. 이 시간에 아 그래, 이제 거룩한 삶을 어떻게 거룩해 살 건데? 어떻게 거룩해 살 건데? 구체적으로 생각해.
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것을 이 시간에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나의 모습이, 나의 행동이 거룩하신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허리 딱 펴고 우리 두 손을 딱 모으세요. 하나님, 제가 거룩한 사람이 되고, 되고 싶습니다. 이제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두 눈을 뽑아버리겠습니다. 우리 결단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나의 행동이, 나의 행동이 거룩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래요. 천국 갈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아멘. 세상 따라가지 않고 믿음 지키며, 믿음 지키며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래요. 우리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 비록 약해도, 나 비록 약해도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래요. 세상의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빛이 될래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이 죄를 짓는다면, 우리의 손이 죄를 짓는다면, 우리의 발이 죄를 짓는다면 잘라버리고 뽑아버리는 그런 결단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다시금 결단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회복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눈이 실족하거든, 우리 팔이 실족하거든, 우리 발이 실족하거든 잘라버리고 뽑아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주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참신이신 오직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믿고 또 그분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결단한 모든 내용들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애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크.